걸어놨어.
굴금 굴금.
잭팟. 이거지 이거지. 어?
에이.
어? 나이스.
에이.
야,
문, 문, 문이나 깔까?
까자 까자 문 까.
오케이 오케이 올라가자.
어? 이거지. 님이 문 까면 내가 달려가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미친 콤보다.
들어와.
들어와 들어와.
후레쉬? 조심, 총알 조심.
아, 자, 나와봐. 문 하나 깔게 여기.
확인. 어, 나 튀었어.
아, 나 필 빠졌어.
<laughs> 행? 어떻게 까였지?
에, 저거 범위 제한 쓴.
번호 어디 있네. 뭐야? 왜 다 죽었어?
오, 이쪽이다.
앞에 있다.
야, 야, 죄수 쏘지 마 이거.
어, 쏘자 쏘지 마.
우리 팀이야, 우리 팀.
어딨어 어딨어 에스씨피 어딨어?
어딨어? 들어와 들어와.
나가요.
죄수 쏘지 마.
나, 나, 나 지금 싸우다 죽을 거야.
바로 가버려.
사고방 댕댕이 사고 사고방.
나이스 나이스.
야, 문 깎게 나와봐. 다 나와 다 나와 다 나와 다 나와.
아따가 아 좀 맞다.
나오라니까.
댕댕.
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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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맞았어 맞았어. 쌍물 맞았어.
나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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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
나이스. 겁나.
까까 들어가 들어가
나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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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
야, 야 막으면 어떡해.
맞아
잡았어 잡았어.
어야 죽었어.
뭐야, 내가 내가 죽였. 나, 나 체포해줘. 체포해주세요. 체포해주세요. 내가 죽였어.
야, 님, 님,
야, 댕댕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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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댕댕이.
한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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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.
어, 저 저기.
이리와 이리와 나와다 나와다.
저 저기 끝난 거 아니에요?
동배 있을지도.
잠깐만요. 칠구가 죽을 때 딱 테슬라로 갈게 내가.
알았어.
와.
야, 죄수 반란이야.
<laughs>
재수님 야, 죄수가 나 썼어.
뭔 소리야? 오케이, 이등병.
아, 재수씨.
우리 내려가서
경로 알려줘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좌회전.
좌회전 맞는 거야?
좌회전 우회전으로 간다. 실시. 좌회전 틀렸잖아.
이쪽이네. 저쪽에 구륵 있을 것 같은데 느낌이?
시스템 꺼졌어.
야, 어딨니?
어딨어?
고강도 필요 없잖아 어차피 댕댕이 없어서.
저쪽에 저쪽에.
오케이 오케이. Nice nice.
Danger. Light containment zone overall decontamination.
이야.
T minus five minutes.
또. 레건 먹음.
자, 죽은 자들의 목소리를 들어볼까?
네, 켜봐요. 피 상태 좀 알아야겠네. 돌려봐, 돌려봐. 돌려, 돌려, 돌려.
땅콩이
피 십팔?
칠십구.
칠십구?
댕댕이 댕댕이만 이천.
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나 굵음 한번 돌릴게. <laughs> 땅콩은, 땅콩 그릇 일로와. 넌 맞으면 좆된다, 너네.
저희 십 분 넘었어요. 카오스 조심해요. 조심해 가냐 카오스인 것 같아.
땅을 잡았어.
댕댕이 여기, 댕댕이 여기, 댕댕이 여기.
끝났다, 끝났다.
말 남기고 가면.
야!
아니 쟤 입자 분열기라고.
휴.
아야.
Substances must be removed in order to avoid
샌즈? 샌즈 있대요. 무기고 털고 나가자 그냥. 이 정도 총알이면 반란도 못하지. 뭐야 이거 왜 죽었어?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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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살렸는데. 발전기.
여기 샌드 있어.
샌즈 어디? 어, 다리 잘못 섰다. 어, 샌즈 아닌데? 오, 샌즈다! 얘가 진짜구만. 어이구야.
앞에 댕댕이 있어요? 정면에 댕댕이. <clears throat> 센즈 조심. 센즈 과학자였어요.
렌즈가 있어.
어, 내가 잘못 본 게 아니었구나.
센즈 있어, 센즈 있어.
내가 잘못 본 게 아니었구나.
제가 센즈를 잡으려고 죄수를 쐈는데 죄수 두 명 다 죽었어요.
아니, 과학자라. 아니, 과학자랑 댕댕이가 대놓고 같이 다니길래 잘못 봤냈는데.
아, 이제 저거 저기 안 가면 railgun 뺏기는데, 아, 미쳐버리겠네.
바빠.
수류탄이 수류탄 한 개 각 있긴 함 지금.
아들아,
에, 저도 하나 더 있다.
아들아 무상 빨가면 가봐야지.
이미 가져간 것 같긴 한데.
뭐 있어?
안 가져갔어. 이거. 저거 콜라도 먹어왔어. 그래, 그래, 이거 딱 가지고.
음, 맛있다. 어, 도, 돌아가셨네?
에, 땅콩한테 한 대 맞고 갔어.
아, 일단 railgun, railgun 획득했으니까 일단 빼자. 센즈한테만 안 뺏기면 돼.
오케이, 오케이. 아이고. 방금 뒤에 엘리베이터 소리 났네. 야,
버텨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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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텨봐. 오케이.
아, 나 총알 없는데?
여기.
총알이 없어. 네. 안에 있다, 안에 있다.
어, 놀래라, 씨.
오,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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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약 없어.
어, 댕기니 왔.
아, 죽었다.
Mobile Task Force Unit Epsilon eleven, designated Hotel seven, to the facility.
일단 railgun만 안 뺏기면 된다.
All remaining personnel are advised to proceed with standard evacuation protocols until an M T F squad reaches your destination. Awaiting recontainment of four S C P subjects.
나 아니야, 나 아니야, 나 아니야, 나 아니야, 나 아니야.
뭐야, 살았어? 어떻게 살았어?
잘 살았지?
뭐, 뭐, 뭐야, 이거?
님 레이건 들고 있지? 레이건 들고 있지?
어, railgun 있어, 나한테 있어.
살렸다, 살렸다.
와, 살육이 엄청 딸피는데 이거. 살육이 딸피다 이거.
그니까요.
싸불.
잡았어.
S C P one seven three contained successfully. Containment unit Tango.
저임군 railgun. 젤버드 만들어야 되나? 어차피 railgun에 효과적인 애들은 한 명도 없어. 부류가 없어. 아, 맛있다.
Danger. Light containment zone overall.
아, 같이 같이 코스 같이 돌려, 같이 돌려, 코스 같이 돌려.
같이 돌리라고요? 뭐, 뭐 하는데요?
어?
두 개씩 남았는데요?
죽었는데?
두 개씩 남았는데? 어?
됐어. 재수 없었어요 애초에. 저 일 대일 한 번만 할게요. 일 대일 한 번만 하겠습니다.
일 대일이에요?
네, 일 대일, 일 대일.
뭔 놈의 일 대일이야.
아, 좀 이거 언제 나오지?
이것만 하고 나갈게. 미안해. 야, 그래도 내가 땅콩이 잡았어, 이 자식들아. 너네 아무것도 안 하고 강화만 하잖아.
뭔 말이 많아.
아무것도 안 하고 강화만 하는 자식들이. 뭐 끝났나? 뭐 남은 거지? 댕댕이 남았구나.
카오스인가요?
카오스 왔다고?
카오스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지금 조금은. 카오스 왔다, 카오스 왔다, 이거
맞았어, 맞았어.
맞았다기엔 너무.
야, 맞은 거 맞아요. 확실해. 어차피 일 초 섬광이거든요.
이제 핵방이나 가시죠.
아, 핵방 가자.
어디 가야 돼요?
몰라, 핵방 어디지 몰라.
카오스 거임. 좀 있으면 카오스 들어올 거임. 뭐야? 사고방 들어가죠? 어.
잠깐만 내려. 아니 진짜. 아 병장. 야, 그거 내 거야 그거 이 자식.
내 거야, 내 거야.
<laughs> 일, 일 대 주인은 나라고. 크크.
맛있다.
아니 일 대 주인은 나야 젠장.
이 대 주인은 나였어. 이 대 주인은 나였어.
야.
아, 여기 일, 일, 이 대 이제 삼 대 이제 사 대도 있네.
예, 그니까요.
야, 폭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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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사람 폭스.
맛있어져라, 맛있어져라.
이걸 못 잡아?
날라간
이미 시체된 거 아니야? 이걸 못 잡는다고?
뭐야? 어, 탱탱볼 또 있어?
어, 여기도 탱탱볼.
어, 탱탱볼 뭐야? 탱탱볼 뭐야? 아우, 끔찍해.
어?
여기도 탱탱볼 있었어. 어, 끔찍해라.
탱탱볼 치고 있다고?
탱탱볼 있어. 가지마, 가지마.
공일팔, 에스씨피 공일팔. 야, 자동이기야 다 나. 야, 댕댕이 체포, 댕댕이 체포, 댕댕이 체포, 댕댕이 체포. 댕댕이 위쪽 체포. 문 닫아줘, 그거 문 닫아줘, 사무구역. 야, 얘 죽었어, 미친. 아니, 이거 문 토론을 못하고 죽어버리네. 사무구, 사무구역. 사무구역, 사무구역. B게이트 쪽, B게이트 쪽. 아니, 오른쪽이야. 고용구 오른쪽이야. 있어, 있어. 오른쪽 들어갔어. 왼쪽으로 들어갔어요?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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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 가라, 제일버드맨! 몸통 박치기야! 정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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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면. 가라, 제일버드! 몸통 박치기! 휴.
제일버드 와.
이럴 줄 알고 미리 게이트를 닫아놨다.